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 청해정원입니다. 오늘은 강낭콩, 호박 빨리 발아시키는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여기 그 강낭콩을 어, 처음에 이제 그 침지를 해야 됩니다. 물, 물속에다가 이렇게 담궈 놓는데, 물은 이런 팩에다가요. 물은 한 그 이십에서 삼십 도 사이의 물이면 되겠습니다. 물을 그 이제 이 팩에 그 강낭콩을 담고요. 물을 이제 붓고 한 이틀 동안, 그러니까 한 사십팔 시간 정도 이렇게 그 침지를 하면 좋습니다. 뭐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그 사이에 동안 그 침지를 한 다음에 그 이제 그 콩을 다시 건져서 이 팩에다가 그 키친타올을 깔고요. 한 장을 깔고, 그 다음에 그 침지했던 그 강낭콩을 건져서 여기다가 다시 그 팩 위에다가 올려놓습니다. 에, 담고 그 다음에 다시, 어, 그 키친타올을, 음, 한 장을 또 덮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물을, 어, 밑에 물이 아주 그 습기가 남아 있을 정도로 물을 부-, 부-, 부어 가지고 이 키친타올이 완전히 젖게끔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어, 사십팔 시간 지나면, 아, 요런 그 싹이, 싹이라기보다는 이 뿌리입니다. 이 뿌리가 나옵니다. 이렇게요. 예, 뿌리가 먼저, 뿌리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예, 강낭콩이, 예, 벌어지면서, 예, 잎이 나오게 되겠죠. 어, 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콩도, 아, 일반 콩도 그렇고요. 아, 그 다음에 그 호박, 어, 호-, 단호박이든 뭐 애호박이든, 아, 맷돌호박이든 그 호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에, 뿌리가, 아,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에, 이제 이, 에, 이 씨가 벌어지면서 이제 잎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그 발아시키는데, 에, 그 한 그 일주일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먼저 이제, 에, 침지를 한 이틀 동안 하고, 아, 그 다음에, 어, 그 키친타올로 아, 이렇게 그 발아시키는데 그것도 한 이틀, 한 삼, 이틀이나 한 삼 일 정도 지나면은 이렇게 그, 아, 뿌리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되면은 그걸 갖다가 이 트레이에다가 모종판에다가 심는데요. 예, 이렇게 그 이제 뿌리가 나온 요런 것들은 여기 보이는 것은 여기 눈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 눈이 있습니다. 이게 그 강낭콩도 여기 눈이 있는데요. 그 눈 쪽을 그 이렇게 그 뿌리가 안 나온 것은 눈 쪽을 밑으로 내려가게끔, 밑으로 이렇게 이 상토 밑으로 내려가게끔 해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한 두 배 정도요. 뭐 두 배 정도만 집어넣으면 됩니다. 두 배 정도만 집어넣어도 어, 충분합니다. 두 배에서 뭐 세 배까지 집어넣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 뿌리가 나온 부분을 밑으로 해서 집어넣고, 뿌리가 안 나왔다고 하더라도 아, 이 그 강낭콩의 그 눈 부분이, 눈 부분이 밑으로 내려가게끔요. 눈 부분이 밑으로 내려가게끔 해가지고 한 두 배 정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어, 손가락으로 눌러 가지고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그 눈 부분이 있잖아요. 그 눈 부분이 가운데 있는데요. 강낭콩에. 그 눈 부분이 밑으로 내려가게끔, 이제 그 눈 부분에서 뿌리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뿌리가 먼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강낭콩이 벌어지면서 이제 잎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거꾸로 심으면은, 이걸 거꾸로 심으면은 뿌리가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면 이게 늦게 발아가 되겠죠. 이게 뿌리가 위로 올라오면서 잎이 밑에 있다 보니까 그게 올라오려면 한참 걸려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예, 그래서 이 눈 부분이, 강낭콩의 눈 부분이 밑으로 내려가게끔 해가지고 이걸 두 배 정도 이렇게 아, 눌러줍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상토를 덮으면 되겠죠. 그러면 아, 일주일이면 다 발아가 됩니다. 어, 이렇게 강낭콩을 심을 때는 아, 눈 부분이 밑으로 내려간다. 이제 콩을 한번, 아, 저 호박을 보겠습니다. 이게 단호박인데요. 이 단호박은 이 뾰족한 부분, 여기 뾰족한 부분에서 시, 뿌리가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씨가 벌어지면서 잎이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거꾸로 심으면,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위로 가게끔 이렇게 심으면은 뿌리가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발아가 굉장히 늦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잘못하면 어, 죽어서 죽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 뿌리 부분, 여기 뿌리, 빼, 뾰족한 부분, 뾰족한 부분이 밑으로 내려가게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끔 해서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게 한 두 배 정도 눌러주면 됩니다. 이게, 이걸 거꾸로 심으면 안 돼요. 이 뾰족한 부분이 위로 가게끔 심으면은 뿌리가 위로 올라와요. 예, 그러면 늦게 발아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어, 이것을 그 호박을 예, 심는다든가, 아, 그럴 때, 아, 이 뾰족한 부분에 뿌리가 먼저 나오니까 이 밑으로 내려가게끔 심어야 되겠고요. 아, 강낭콩은 눈 부분이 예, 밑으로 내려가게끔, 눈 부분이요. 그러니까 어, 이것도 이제 그 잘 보셔가지고 이렇게 심어야 됩니다. 눈 부분이 밑으로 내려가게끔, 어, 이렇게 심, 밑으로 내려가게끔 해가지고 그 손으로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뭐 일주일이면 다 발아가 됩니다. 거꾸로 심으면은 그, 아, 뿌리가 위로 올라와 가지고 굉장히 늦게 이제 자라게 돼 있죠. 예, 그것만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강낭콩, 아, 그 다음에 호박, 아, 발아시키는, 빨리 발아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음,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청해정원이었습니다. 어, 요것은 그, 아, 아, 지금 한 이 주 된, 아, 강낭콩이 되겠습니다. 어, 발아가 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아, 그 모종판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갖다 심을 시간이, <laughs> 기간이 지났는데요. 빨리 심어야 되는데, 이 강낭콩이 되겠습니다.